준비. 자, 시작. 현빈 도망가지 말고 빨리 더 때려. 그래. 발로도 차. 발로도 얼굴도 차. 현빈 발로도 얼굴 차. 가드 밀리지 말고 가드. 얼굴 막어. 그렇지. 가드 그렇지. 옆으로 돌아. 돌면서 피해. 가드 그렇지. 형 현우 가드. 그렇지. 계속. 그렇지. 발로 차.
현빈아 공격해 공격해. 현빈이 들어가.
그렇지. 그렇지. 송현우 가드하고 공격. 그렇지. 그래. 가드 가드. 얼굴 막어. 그래.
강민이 똑바로 앉아.
스텝 뛰고. 그래, 스텝 뛰고. 발로도 얼굴 차. 그렇지.
넌 어디 봐?
손 들어. 가드 그렇지. 휘두르지 말고. 그렇지. 잘했어. 붙어. 일자로 밀어. 일자로 밀어. 휘두르지 마. 그렇지. 지쳤어. 빨리 빨리 빨리. 더 빨리. 더 많이 공격해. 더 많이. 빨리. 그렇지. 현빈 발차기 차. 현빈 발차기 차. 그렇지. 손도 쓰고 발차기 차고. 그래.
십 초 남았습니다.
얼굴 정확히 쳐. 그렇지. 피하고.
그만.
바로 그만. 그만. 이렇게 서. 차렷. 자, 상원이 경계. 자, 서로 잘했다고 서로 안 해요. 잘했다고 얘기해.